오늘은 하늘이 종일 흐립니다. 흐린 날씨 속에 대구 경북에는 내일 새벽까지 곳곳으로 눈이나 비가 내리겠는데요. 내일 새벽까지 예상되는 눈과 비의 양은 경북 북부 내륙에는 1cm 안팎의 눈이, 북부 동해안 지역과 북동 산지에는 1에서 3cm의 눈 또는 5에서 15mm의 비가 예상됩니다. 그 밖에 대구와 경북 남부 지역에는 약한 눈이나 빗방울이 날리겠습니다. 내일 새벽 무렵 내리던 눈비가 그치고 나면 오후부터 동해안을 중심으로 다시 비와 눈이 시작되겠습니다. 내일 오후 시작된 눈비는 모레까지 이어지겠는데요. 경북 북동산지와 북부 동해안, 울릉도 독도에는 3에서 8cm의 많은 눈이 예상되고요. 남부 동해안 지역에는 1cm 안팎의 눈이 예상됩니다. 비와 눈이 이어지면서 빙판길이나 도로 살얼음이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안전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요. 동해안에는 눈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3도, 낮 최고기온은 6도가 되겠습니다. 대구 경북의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기온이 낮아지면서 영하 3도에서 영상 2도의 분포로 대부분 영하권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대구가 1도가 되겠고요. 안동과 예천이 영하 2도, 포항은 2도로 출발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10도 안팎으로 평년과 비슷하겠는데요. 대구와 경산이 9도가 되겠고요. 안동과 예천은 8도, 포항과 경주는 9도가 되겠습니다. 해상에도 눈비가 예상되는 가운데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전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물결도 먼바다에서 최고 3.5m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해안가에는 너울성 파도가 밀려 들어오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레까지는 다소 흐린 날씨를 보이다가 점차 맑아지겠고요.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수준으로 심한 추위는 없겠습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네, 7시 대구 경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